6절 7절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 평강의 축복, 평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샬롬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샬롬, 평안하십니까? 평강하시기를 바랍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그러한 또 뜻으로 쓰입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평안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평안하십시오. 제자들이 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바다에서 어부 출신들이지만 큰 파도 앞에 자신들의 그러한 능력과 자신들의 모습을 보니 너무 초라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자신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그 배에 누가 타고 계셨냐면 예수님께서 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막 찾으니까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풍랑이 일어나고 막 제자들이 죽을 것 같은 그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참 둔하시다. 어떻게 저렇게 풍랑이 일어나는데 저렇게 편하게 태연하게 주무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러한 풍랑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마음의 평강을 잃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 막 그 외부에서 풍랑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이러다가 죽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두려움과 공포 속에 그런 마음들이 막 출렁이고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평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시고 나서 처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20장 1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서 우리도 혹시 예수님처럼 잡혀서 죽는 것은 아닌가, 이런 두려움 속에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그 마음은 평강입니다. 평강. 마음에 흔들림 없이 마음에 늘 기쁨과 감사와 평안함이, 사랑이 막 그 안에서 샘솟는, 그래서 외부가 막 출렁이고 환란이 있고 풍랑이 있고 천지 개벽이 난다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있는 그 평안함 때문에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 이게 바로 평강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빌립보서는 감옥에 갇혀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한, 그래서 감옥에서 썼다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성도님들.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십시오. 아니, 감옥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감사하라고 말씀을 하고, 감옥 안에서 바울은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니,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두드려 맞고, 그리고 그 좋지 않은 환경에서 오히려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뻐하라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의 그 마음 상태는 어떤 것인가? 바로 평강, 마음속에 평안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성경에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시편 3편 6절에 보니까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그러니까 천만인의 원수들이 자기를 둘러싸고 날 죽이려고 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예전에 성경에 보면 나는 안연하리로다 이렇게 표현, 안연. 안연이라는 말이 평안하다. 이 외부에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어도 내 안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구약 성경에 보면 이 하박국서가 나오는데 하박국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선지자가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농사를 졌는데 감람나무 다 망했다. 소출이 없다라는 건 다 망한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양이 또 우리에는 양도 없고 소도 없고 다 망했다는 겁니다. 사업적으로 말하면 다 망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여호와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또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이 하박국의 마음의 그 상태, 바로 평강, 평안함이 마음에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으실 때 하나님, 나의 마음속에서 예수님께서 풍랑이 일었을 때 그 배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죽을 것 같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있을 때 평안하게 주무셨던 그 마음의 그 상태, 바울이 감옥 안에서 막 두드려 맞고 못 먹고 힘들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그 평안의 상태, 하박국처럼 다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마음의 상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풀무불 가운데 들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지만 도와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이 다니엘의 친구들의 마음의 그 상태, 평강입니다. 평강. 그 평강을 어떻게 그들은 가질 수 있었을까? 무엇 때문에 어떠한 힘이 그 마음에 그 평강을 주었을까? 여러분, 오늘 이 설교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그 상태를 평강의 마음으로 바뀌는 귀한 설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평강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그 마음의 평강을, 무엇을 믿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바울도 그렇고 하박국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 보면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서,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그걸 이길 수 있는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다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이 믿음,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고 내가 그분에게 구하면 그분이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상 주신다는 이 확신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자는 마음의 평강을 유지할 수 있다. 두 번째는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확신이 그들 안에 있는 거죠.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지금 성경을 보면 아빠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갓난아이들이 이제 이불 떼서 아빠 아빠라고 이렇게 친근한 그런 표현이죠. 마음의 그 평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아빠가 계신다, 아버지가 계신다 라고 하는 이 확신. 나는 하나님의 아들. 내가 감옥에 있지만 지금 비록 모든 것들을 내가 농사 지은 거 또 다 망했지만, 사업도 다 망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 확신이, 이 믿음이 그 마음속에 평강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 마음속에 그 믿음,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이사야 41장 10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니까 그들 마음속에는 지금 이런 환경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해결이 된다. 그리고 지금 환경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내가 무엇이 두려운가. 이 마음이 그 마음의 평강을 계속해서, 그러니까 마음속에는 샘물이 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 때문에 마음속에 막 생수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는 감사와 그리고 그것을 통한 기쁨이 계속해서 마음속에 그냥 펑펑펑펑 차고 넘치니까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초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평강을 만들어낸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또 이분들의 또 마음의 평강을 유지하며 살았던 이분들의 그 마음을 또 분석을 해보면요, 외적인 어떤 문제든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을 모시고 있었다라는 거죠. 같은 의미이긴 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외부에 큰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나와 함께 있으면 그 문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그래서 위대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바울의 마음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이 어려움도 극복해낼 수 있어. 이 고난도 환난도 핍박도 다 이겨낼 수 있어. 바울의 그 마음속에는 외적인 어떤 문제, 그 문제보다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마음의 평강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평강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을 할 때 우리 마음의 평강이 유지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마음에 참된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눈 뜨고 눈을 일어나서 주무시는 그 시간까지, 또 잠든 그 시간에도 주님과 늘 함께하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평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바로 평강의 비결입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이 지상명령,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도 있지만 마지막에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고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평강의 기본인 거죠. 그래서 우리 평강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 그러면 예수님과 늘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외적인 어떠한 문제들도 다 극복하고, 질병의 문제도 물질의 문제도 인생의 크고 작은 많은 문제도 우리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를 갖고 계시고 능력이 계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음이 평안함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들을 보면 오늘 성경에 보면 빌립보서 4장 오늘 6절 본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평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평안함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기도하게 되면 놀랍게 우리 마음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성령이 충만해져서 성령 충만해지면 성령의 열매를 삶 속에서 맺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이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근데 그 하나하나 분석해 보면 사랑도 그렇고 화평도 그렇고 희락도 그렇고 오래 참는 것도 그렇고 자비도 그렇고 온유, 다른 사람에게 내 마음이 평안해야지 다 가능한 것들. 그러니까 기도하면 성령 충만을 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의 열매가 이 성령의 9가지 열매인데 그것이 다 평강과 마음의 평안함과 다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기도하게 되면 마음의 평안함을 주십니다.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여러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마지막 때 우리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무너져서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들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외부 환경이 막 힘들어서 스스로 이렇게 무너지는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외부는 잔잔하고 다 좋아요. 다 사업도 잘 되고 자녀들도 잘 돼요. 뭐 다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정도로 다 잘 돼요. 근데 마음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밥맛도 없어요. 운동을 가야 되는데 운동도 재미가 없어요. 사람을 만나는데 사람을 만나는 것도 갑자기 짜증이 나고 내가 이 사람 만나서 뭐하나 이런 생각. 예배 교회를 가야 되는데 교회 가면 뭐하나. 매일 반복되는 거. 갑자기 그러한 생각들이 마음속에 다 들어오면서 자기가 밥도 먹기 싫고 사람도 만나는 것도 귀찮고 일하는 것도 귀찮고 자기가 그렇게 좋아했던 어떤 취미생활, 좋아했던 사람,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마음이 한순간에 싹 하루하루가 막 재밌고 신나고 아침이 오기만을 막 바라고 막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아침이 오는 것이 두렵습니다. 잠을 못 잡니다. 여러분, 한순간 마음이 무너져서 그냥 인생을 외부 환경은 다 변함이 없는데 자기 마음이 무너져가지고 그렇게 인생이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이렇게 가을에 날이 쌀쌀해지고 계절이 바뀌면서 낙엽이 한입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낙엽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들은요, 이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laughs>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여러분 거울 속에 비춰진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묘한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이러한 마음들이 우리도 심각한 거예요. 우울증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어떤 늪에 빠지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사실은 그 사람이 늪에 빠져가지고 거의 막 죽을 것 같은 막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는 처음에는 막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늪에 깊게 빠지게 되면 그냥 그것이 편안한 상태가 되고 아무것도 손 하나 까딱하기 싫은 그러한 상태가 되고 서서히 서서히 그냥 인생을 꺼져가는 촛불처럼 그렇게 꺼져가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악한 사단이 역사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악한 사단에게 뺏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있다.
기도하는 자에게 우울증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면, 물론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약을 먹어야 돼요. 스스로의 힘으로 안 되면 약물도 조금 약도 먹어야 되고 상담도 받아야 되고 도움도 받아야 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도하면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그 마음의 생각과 그 마음을 주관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평강을 우리 마음속에 늘 유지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은 말씀으로 무장할 때 평강의 축복이 뒤따르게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할 때. 시편 119편 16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 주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마음에 평강이 있다. 여러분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마음에 늘 평안함이 있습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심지가 견고하다. 우리 마음의 그 뿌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의 뿌리가 우리 마음속에 심령에 탁 박혀있는 사람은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탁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평강함이 깨진 사람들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의 심지가 견고해집니다. 세상 것으로 여러분 심지가 견고하게 세워진 자들은 가면 갈수록 마음의 평강은 깨지게 됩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다라는 것입니다. 흔들림이 없는, 외부 환경 흔들림이 없어요. 외부 환경이 어떻든 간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이 뿌리가 다 잘 박혀 있으면, 말씀으로 무장하게 되면 평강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 3장 15절에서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이 지혜, 하나님의 이 말씀 자체가 사실은 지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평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다. 여러분, 가을입니다. 이제 이 오늘 날씨를 보니까 너무나 좋아요. 이러한 가을에 어떤 분들은 이 가을이 너무나 좋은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 가을 인생을 마무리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음이 그냥 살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마음의 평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 비결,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시고 다시 기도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그리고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할 때 마음의 평강이 차고 넘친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고 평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절이 바뀌면서 많은 사람들 마음이 흔들리고 또 불안과 공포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허전함과 공허함을 그리고 우울함을 견디지 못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살아있다라는 이 자체가 얼마나 기쁨인지, 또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하루하루 살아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하루를 살아도 평강, 마음의 평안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외부 환경이 변하면 마음이 평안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외부 환경을 많이 바꾸지만 외부 환경이 많이 바뀌어도 마음의 불안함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평강의 비결인 줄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가을에 기도하게 하시고 이 가을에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